우리 광화문몰 고객님들 핸드폰으로 너알아TV나 유튜브 많이 보시죠? 그래서 눈이 굉장히 뻑뻑하고 피로함을 많이 느낀다고 호소하시는데 요즘엔 나이와 상관없이 노안도 빨리 오잖아요. 눈이라는 게 무리가 오면 이 바로바로 티가 안 나니까 대부분 관리를 놓치실 텐데 건강한 눈을 위해 루테인 지아잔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오지영입니다. 네, 루테인 지금도 잘 챙겨 드시는 분들은 오늘 보시고 좋은 가격에 가져가셔도 좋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방송 보시고 루테인을 왜 드셔야 하는지 알게 돼서 좋고, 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루테인 왜 꼭 챙겨 드셔야 하냐면요. 눈은 우리 기관 중 눈은 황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황반은 시력의 90%를 담당을 합니다. 그냥 눈 자체가 황반이라고 보시면 되죠. 시력의 90%나 담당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황반은 루테인, 이 겉에 이제 주변부는 루테인이 있고 이 중심부는 지아잔틴으로 되어 있는데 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체내에서 자연 합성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식품의 형태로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눈은 신경세포가 밀집되어 있는 장기잖아요. 아무래도 눈에 몸이 기관 중에서 제일 예민하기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으면 바로 이 피로감이 눈으로 나타나잖아요. 그 자고 일어나면 뭐 눈곱이 낀다던가 아니면 눈이 막 건조해가지고 눈을 뜰 수가 없다던가 아니면 햇빛이 너무 부시다던가 이렇게 눈은 되게 예민한 기관이기 때문에 피로감이 바로 오는데 또 노화랑 기능 저하가 제일 빨리 나타나는 곳입니다. 아무래도 장기 중에서 이제 밖으로 돌출이 되어 있잖아요. 이 밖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이 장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외부 환경에 제일 이렇게 맞닥뜨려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면서도 예민한 기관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근데 이 눈이 되게 까다로운 게 이 관리 시기를 놓치시면요, 걷잡을 수 없이 나빠질 수가 있잖아요. 네, 방금 아까 전 설명드렸듯이 이 황반이 왜 중요하냐면 이 시력의 90%를 담당하고 있는 이 황반이 왜 중요하면요, 노화가 오면은 이 황반 변성이 생깁니다. 제가 황반 변성이 뭔지, 네, 눈 건강 3대 원인 중 하나가 황반 변성인데요. 이 황반에 이상이 생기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황반 변성 진료 환자가요, 5년간 61.2%나 증가를 했습니다. 왜냐면 우리 계속 이제 스마트폰 나온 이래로 계속 스마트폰만 보고 사시잖아요. 저도 하루 종일 스마트폰 보는데 그러면 알게 모르게 이 눈이 급격하게 나빠져요. 네, 그리고 이제 햇빛도 자외선도 너무 세다 보니까 이 자외선 맞으면은 눈에 당연히 시력이 안 좋잖아요, 건강에. 그래서 이 황반 변성 진료 환자가 급증하게 된 거죠. 네, 또 이제 황반 변성이 뭐냐면 이제 황반 변성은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황반은 시력을 담당하는 신경 조직이고 노화, 각종 스트레스, 유전적 요인으로 인해서 황반 색소 밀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고요. 중심 시력에 이상이 생기는 증상입니다. 네, 황반 색소 밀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중심 시력에 이상이 생기는 증상. 이 황반 색소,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 색소가 떨어지게 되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 네, 제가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인주 손가락에 이렇게 바르시고, 네, 제 립스틱을 준비했는데 설명 쉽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바르시고, 인주를 바르시고 종이에다가 이렇게 찍어내잖아요. 근데 이게 점점 찍어낼수록 색깔이 연해지죠. 이렇게 황반 변성이 생기면 황반 색소가 떨어집니다. 네, 프린트 잉크가 계속 쓰게 되면 닳아져가지고 진한 색이 안 나오듯이 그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게 인주를 계속 덧발라주지 않으면은 그 색이 점점 옅어지는 것처럼요. 황반 색소가 급격히 떨어지면 눈이 점점 나빠지고 또렷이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눈 속 황반 색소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이제 황반 가장자리에 있는 루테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심부에 있는 지아잔틴. 이 황반 안에 겉에 황반 안에 이제 겉을 둘러싸고 있는 루테인과 그 중심부 안에 지아잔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시중에서 루테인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루테인 팝니다. 뭐 약국에서 루테인 뭐 팔아요. 저기 루테인 있어요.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지아잔틴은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루테인은요, 원료가 꽤 추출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네, 꽤 추출을 할 수 있으나 이제 지아잔틴 경우에는요, 원료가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추출을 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같이 이렇게 한 캡슐에 담은 상품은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비싸기도 비싸고 원료를 추출하기도 어렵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지아잔틴 진짜 중요합니다.
이 지아잔틴이 이 중심부를 담당하는, 색소의 중심부를 담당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지아잔틴도 같이 보충을 해주셔야 시력이, 중심부의 시력이 좋아질 수 있는 건데, 이 지아잔틴 같은 경우에는요, 마리골드 꽃 1kg에서 0.00005kg밖에 추출을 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귀한 원료예요. 이렇게 추출하기 까다로운 원료예요. 네, 한 캡슐에 루테인 지아잔틴을 이제 식약처 1일 섭취량을 충족해서 넣는 게 굉장히 까다로운 거죠. 근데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그런 좋은 물건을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 오스틴 제약에서 나온 눈건강 루테인 지아잔틴 캡슐인데요. 이 캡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캡슐 보이시죠? 이렇게 한 캡슐에 그 루테인하고 지아잔틴 1일 섭취량이 다 담겨 있어요. 이 한 캡슐에. 네, 하루에 한 알만 드시면 돼요. 하루에 한 알만 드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박스 안에 30알 들어있습니다. 박스 안에 30알이 들어있어요. 하루에 한 알만 드시면 되고 30알 1개월분이에요. 이게 4개 드립니다. 4개. 4개. 이 박스가 4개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4개월분이죠. 네, 4개월분에 무려 44,000원밖에 안 합니다. 네, 44,000원 진짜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이게 약국에서는 12만 원에 팔거든요. 근데 저희 광화문몰 아닙니까? 네, 44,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44,000원 진짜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 루테인을 꼭 챙겨 드세요. 루테인 꼭 챙겨 드세요. 왜냐면 노화, 우리 이 시청해주시는 연령대 분들이 거의 다 시니어층이시잖아요. 60대, 50, 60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노안 굉장히 급격하게 오셨죠. 노화 굉장히 급격하게 오셨죠. 근데 우리야 뭐 그 눈에 이상이 생기면 바로 티가 안 날 수가 있는데 이제 시니어 분들은 눈에 이상이 생기면 바로바로 티가 나올 때잖아요. 네, 그리고 계속 이제 유튜브 시청하시면서 눈에 피로감이 있으실 텐데, 네, 우리 루테인을 그래서 꼭 드셔야 됩니다. 루테인 그래서 꼭 드셔야 돼요. 루테인 지아잔틴, 우리 상품에 루테인 지아잔틴, 이 눈 건강을 담당하는 우리 성분과 또 셀렌, 세포 보호 항산화, 그리고 비타민 A, 눈 건강 담당하고 있죠. 비타민 B1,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고요. 아연, 정상적인 면역 기능, 세포 분열을 일으키고요. 또 그리고 비타민 B, 세포 보호와 항산화 역할을 하죠. 비타민 B2, 체내 에너지를 생성하는 역할을 하죠. 이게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이 한 알에 이게 모두 다 들어있어요. 꼭 챙겨 드셔야 돼요. 네, 이 한 알에 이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네, 하루에 한 알만 챙겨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걸 먹었더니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
이 식약처 인증, 당연히 식약처 인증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 하나를 먹었더니, 매일 먹었더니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 24주간 이렇게 실험한 결과예요. 네, 이렇게 상승된 거 보이시죠? 눈이 건강해진다는 게 이 그래프만 봐도 딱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네, 그리고 루테인을 먹었더니 인체 적용 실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뭐 황반색소 면역력이 증가했고 눈부심도 회복됐고 정말 여러모로 우리 눈에 진짜 필요한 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거를 확인하셨죠. 네, 이게 이 루테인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정말. 네, 저도 루테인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 루테인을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진짜 있는 게 자기 전에 루테인을 먹고 자는데 저는 자고 일어나서 제가 이제 컴퓨터를 보는 일이 많기 때문에 되게 눈이 건조하고 뻑뻑해요. 근데 루테인을 먹었더니 와, 진짜 그 다음 날에 제가 한 달 정도 먹고 효과를 봤거든요. 한 달 정도 꾸준히 먹고 루테인을 계속 꾸준히 먹었더니 눈에 피로감이 없고 안구 건조증이 제가 좀 있었어요. 근데 안구 건조증도 사라지고 그리고 눈도 좀 촉촉해지고 그리고 눈 빨갛게 일어나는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 그게 싹 싹 없어지더라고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래프랑 이 표만 확인을 하셔도 딱 아실 수 있으실 텐데 그만큼 루테인하고 이 지아잔틴을 흡수하는 게 먹는 게 얼마나 눈에 좋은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황반색소가 정말 몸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네, 이 황반색소 아까 전에 잉크 찍어내듯이 잉크 계속 찍어내면 점점 닳아지듯이 프린트 점점 찍어내면 점점 잉크가 닳아졌듯이 그걸 예시로 보여드렸는데 그만큼 황반색소가 계속 쓰게 되면 눈을 계속 쓰게 되면 황반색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 황반색소를 계속 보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거를 이제 루테인하고 지아잔틴이 담당을 하는 겁니다. 루테인, 지아잔틴 꼭 챙겨 드셔야 돼요. 우리 시니어분들 맨날 그 핸드폰 보시고 또 애국뉴스 보시고 그리고 뭐 목사님 설교 보시고 유튜브로 다 하시잖아요. 유튜브로 다 하시면서 눈에 피로감 많이 느끼실 텐데 우리 루테인 이 한 알로 챙기세요. 눈 건강 루테인 이 한 알로 꼭 챙기세요. 그래서 루테인 왜 꼭 챙겨 먹어야 되는지 제가 확실히 느꼈습니다. 진짜 추천을 해드리는 게 또 우리 광화문몰에서 선정한 오스틴제약 루테인 지아잔틴 진짜 저렴해요. 44,000원, 4개월분에 44,000원이면 정말 저렴해요. 정말 저렴한 거죠. 이게 이 통이 4박스 들어있어요. 4박스. 이렇게 큰 박스에 나가는데 이 큰 박스 안에 이 작은 박스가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4개월분이에요. 한 통에는 1개월분이고요. 네, 하루에 한 알씩만 챙겨 드시면 돼요. 하루에 한 알씩만 챙겨 드시면 돼요. 네, 진짜 이렇게 정말 너무 합리적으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너무 저렴하게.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 루테인 꼭 챙겨 드셔야 돼요. 시력, 이 눈은 나빠지면요, 이 회복하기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정말 수술을 거치지 않고서야 완전히 말끔하게 회복하기 어려운 장기인데 이 루테인 보호하셔야, 루테인 먹고 보호하셔야죠. 지금부터라도 이 루테인 챙겨 드시면서 보호하세요. 루테인 지아잔틴 챙겨 드시면서 보호하세요. 이 루테인 지아잔틴 진짜 귀한 원료인데 저희가 다 담았습니다. 이 한 캡슐에 1일 권장량 다 담았습니다. 식약처 식품안전처에서 이렇게 인증도 받았고요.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꼭 구매하세요. 네, 정말 없어서 못 팔 정도의 가격으로 저희가 판매하는 거니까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 진짜 저렴하게, 약국에서는 얼마라 그랬죠? 12만 원이라 그랬죠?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3분의 1 가격이죠. 3분의 1 가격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네, 꼭 이번에 네, 꼭 루테인 사셔가지고 눈에 얼마나 좋은지 한번 경험해 보시고요. 방송 놓치지 마시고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구매해 주세요. 너무 좋습니다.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주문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네, 1522-8686 전화 주문 가능하시고요. 1522-8686 전화 주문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광화문온 홈페이지나 광화문온 앱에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빠른 주문 해주세요. 네, 이 재고 다 소진되기 전에 빨리 주문해 주세요.
루테인, 지아잔틴 왜 꼭 드셔야 되냐면요. 네, 눈은 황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황반, 루테인과 지아잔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루테인, 지아잔틴은 체내에서 자연 합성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식품의 형태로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황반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황반은 시력의 90%를 담당을 하는데요. 무려 1, 20%도 아니고 90%입니다. 그냥 시력이, 황반은 곧 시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컨디션이 안 좋게 되면 눈이 안 좋다던가 뻑뻑하다던가 아니면은 눈에 이상 증세, 눈곱이 생긴다던가 그런 증세가 생길 수 있는데 이런 이상 증세가 바로 황반 변성이에요. 황반 변성은 뭐냐면요. 이 눈 건강 3대 원인 중 하나예요. 황반 변성은 무려 5년간 61.2%나 증가를 했어요. 왜냐면 계속 스마트폰 보시니까, 그리고 TV 계속 보시고 유튜브 계속 보시고 하니까 당연히 이 황반에 이상 증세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5년간 급증하게 됐어요. 황반 변성 환자가 급증하게 됐고요. 이 황반 변성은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황반은 시력을 담당하는 신경 조직이고 또 노화, 각종 스트레스, 유전적 요인으로 인해서 황반 색소 밀도가 급격히 떨어지고요. 중심 시력에 이상이 생기는 증상입니다. 네, 이 황반이 시력의 90%를 담당을 한다고 했는데 엄청 중요하겠죠. 이 노화가 오면 황반 변성이 생긴다고 했고요. 네, 이 황반 색소 밀도가 떨어지면은요, 급격히 떨어지면은요, 인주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이상 증세가 생기냐면 그 인주, 아까 전에 설명해드렸듯이 이렇게 인주 찍게 되면 이렇게 계속 찍었을 때 잉크가 점점 없어지잖아요. 네, 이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이 황반이 이상 증세가 생기냐면요, 황반 색소가 급격히 떨어지게 되니까 이 눈이 뿌옇게 보이고 눈이 막 잘 안 보이고 이 색소가 떨어지니까 이 인주가 닳아지듯이 계속 인주를 계속 보충을 안 해주면 인주가 계속 닳아지듯이 황반 색소도 계속 떨어집니다. 눈 관리를 안 해주게 되면. 네, 이렇게 쉽게 이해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똑같이 이 눈이 더 점점 나빠지고 또렷이 보이지 않는 것과 그리고 인주 계속 찍으면은 점점 닳아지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눈 속 황반색소가 아까 전 설명드렸듯이 루테인하고 지아잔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루테인 같은 경우에는요, 황반 가장자리예요. 눈이 있으면 눈 안에 황반이 있는데 이 황반 가장자리는 루테인, 그리고 눈 황반의 가장 중심부는 지아잔틴입니다. 네, 이 지아잔틴과 루테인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루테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나마 좀 꽤 추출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추출하기가 쉬워요. 원료가 잘 추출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지아잔틴 같은 경우에는요, 추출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네, 지아잔틴 경우에는 원료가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추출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요. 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한 캡슐에 담았다, 이런 경우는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약국 가시면요, 루테인이라고만 광고되어 있는 상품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루테인은 많이 보셨을 텐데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같이 한 캡슐에 담았다는 상품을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지아잔틴은 원료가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루테인은 조금 구하기 쉬우나 지아잔틴 경우에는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약국에서 보시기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지아잔틴을 추출하는데 이 마리골드 꽃 1kg에서요 0.00005kg밖에 추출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아잔틴이 굉장히 구하기 까다로운 원료인데 저희가 다 담았습니다. 네, 우리 루테인, 네, 오스틴 제약에서 나온 루테인 지아잔틴에 다 담았어요. 루테인과 지아잔틴 둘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강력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약국에서는요, 12만 원에 팔고 있어요. 이렇게 드리거든요. 이렇게 배송이 나가요. 이 한 박스에 보시면 이 한 박스에 4통이 들어있어요. 1개월분 4통이 들어있어요. 총 4개월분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그 작은 박스에 이렇게 캡슐이 들어있는데 이 캡슐 하나에 지아잔틴과 루테인 다 담겨 있습니다. 네. 와, 이 지아잔틴 구하기 까다로운 원료인데 저희가 이 한 캡슐에, 그리고 식약청에서 하루에 1일 섭취량, 루테인과 지아잔틴 1일 섭취량, 1일 권장량을 모두 다 담았어요. 식약청에서 발표한 그 1일 섭취량을 모두 다 이 한 캡슐에 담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강력 추천드리는 거예요. 약국에서는 얼마나 했죠? 12만 원. 이 4개월분이 12만 원이에요. 근데 우리 광화문몰에선 4개월분이 44,000원밖에 안 합니다. 무료 배송으로 드리고 있고요. 44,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네, 무려 3분의 1이 3분의 1 가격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약국에선 12만 원, 광화문몰에서는 44,000원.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이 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얼마나 중요한 장기예요. 그리고 눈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외부 뭐 자외선이나 아니면은 뭐 먼지나 이런 미세먼지나 이런 거에 굉장히 노출이 잘 되기 때문에 취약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눈 건강, 눈 보호, 그리고 스마트폰. 스마트폰 이게 문제인데 스마트폰 계속 하루 종일 들여다보시는데 눈이 왜 안 나빠지겠어요? 계속 나빠지지. 네, 그렇기 때문에 눈 시력 보호하실 수 있도록 루테인하고 지아잔틴을 드셔야 됩니다. 나중에 더 나빠지면 그때 가서는 고칠 수도 없는 지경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 예방을 하셔야 돼요. 루테인하고 지아잔틴으로 예방을 하세요. 네, 루테인하고 지아잔틴만 먹어도 눈이 피로감이 덜해지고 안구건조증이 사라지고 확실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루테인 계속 먹고 있는데 확실히 눈의 피로감이 확실히 떨어졌습니다. 네, 이 루테인 먹은 결과 보여드릴게요. 그래프 보이시죠? 우리 루테인 먹었더니 우리 오스틴 제약 루테인 지아잔틴 먹었더니 이렇게 증가했어요. 와, 색소가 증가했고 황반이 건강해지는 게 이 그래프만 보셔도 느끼겠죠? 수치가 증가한 게 눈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결과도 보시면 면역력 증가, 황반색소 면역력 증가, 눈부심 회복 등등 이 눈이 피로가 회복되고 눈이 건강해졌다는 게 이 그래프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루테인 지아잔틴, 오스틴 제약 루테인 지아잔틴에 그뿐만 아니라 뭐 루테인 지아잔틴은 당연히 뭐 들어가 있고, 셀렌 같은 경우에는 세포보호 항산화 효과도 있고요. 비타민 A도 들어가 있고요. 눈 건강에 좋고요. 비타민 B1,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죠. 그리고 아연도 들어가 있습니다. 면역 기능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용해주는 아연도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B, 세포를 보호해주고 항산화 효과에 뛰어난 우리 비타민 B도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B2, 체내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는 좋은 영양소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루테인하고 지아잔틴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다 들어가 있어요. 루테인, 지아잔틴, 셀렌, 비타민 A, 비타민 B1, 아연, 비타민 B, 비타민 B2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하나로 건강도 챙기시고요. 눈 보호도 챙기세요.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진짜 좋은 상품 진짜 저렴하게 가져왔어요. 저렴하게 12만 원. 와, 약국에서 12만 원짜리인데 우리 광화문몰에서는 44,000원, 4개월분이 44,000원. 말이 안 됩니까 이게? 너무 저렴하죠? 네. 약국 가격이랑 비교해 보셔도 확실히 아시겠지만 진짜 저렴하게 가져갔습니다. 네. 그래서 진짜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요. 많은 주문해 주세요. 하루에 이 한 알만 드시면 돼요. 하루에 꼭 한 알만 드시고, 네, 4개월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하루에 한 알씩 4개월 동안 드시면 됩니다. 그게 44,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좋은 상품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루테인 지아잔틴 빨리 구매를 하셔야겠죠. 네, 어떻게 구매를 하시냐? 1522-8686 전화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광화문온 앱에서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광화문몰 홈페이지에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네, 광화문몰 전화번호 1522-8686 까먹지 마시고요. 바로 전화 주문 주세요. 네, 루테인 지아잔틴 한 캡슐에 다 담았습니다. 한 캡슐에 다 담았어요. 진짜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루테인 지아잔틴 만나기 쉽지 않아요. 루테인에 지아잔틴까지 넣었다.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보통 루테인만 선전해요. 루테인만 들어가 있으니까 루테인만 선전하는데 루테인만 선전하는 상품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루테인과 지아잔틴까지 다 넣었어요. 황반의 가장자리를 담당하고 있는 루테인, 그리고 황반의 중심부, 가장 중요하죠. 지아잔틴. 황반의 중심부를 담당하고 있는 지아잔틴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다 넣었어요. 이 한 캡슐에. 꼭 만나보세요. 눈 건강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에 눈 건강까지 확실히 잡아보세요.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상품 설명해드린 오지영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